누워서도 가능하고 심지어 제 조카도 했습니다. 중학교 일 학년인데 말이죠. 그 친구가 하루에 두 건씩 따서 하루에 오만 원씩 벌고 있다고 합니다. 오늘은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했던 방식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디자인은커녕 그림판도 잘 못 다루던 제가 지금은 로고로 월 사백 이상, 로고 만드는 법도 고객이 알아서 문의하게 만드는 법도 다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건 따라 하기만 하면 됩니다. 우선 우리가 오늘 만들 건 로고 회사입니다. 나는 디자인도 모르고 미술 감각도 없는데 무슨 로고야? 이렇게 생각하셨죠. 저도 그랬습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로고를 내가 직접 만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. 로고를 제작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게 핵심이에요. 첫 번째 단계입니다. 크몽에 판매 페이지를 하나 올립니다. 시안 다섯 개, 가격은 사만 원으로 설정하세요. 다른 사람들은 보통 두 개에서 세 개만 시안을 주거든요. 우리는 초보니까 양으로 승부합니다. 두 번째 단계, 고객에게 문의가 오면 상호명, 업종, 원하는 스타일, 어디에 쓸 건지 등을 물어보세요. 그 정보를 바탕으로 시안 다섯 개를 만들어야겠죠. 근데 여기서 직접 만들 필요 없습니다. 로고폴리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비슷한 업종 로고를 찾고 상호명만 바꾸면 끝입니다. 진짜 이게 끝입니다. 디자인 따로 안 해도 되고 파일도 제공됩니다. 로고폴리에서 시안 다섯 개 정도 추려서 보내면 고객이 고르게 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 단계, 고객이 고른 로고를 로고폴리에서 정식 구매합니다. 가격은 만 이천구백 원입니다. 우리는 고객에게 사만 원을 받았으니 한 건에 이만 칠천백 원이 남는 구조죠. 십 분이면 끝납니다. 만약 하루에 여섯 건만 처리해도 하루 수익이 십육만 원이 넘습니다. 이쯤 되면 의문이 들 겁니다. 정말 고객이 믿고 맡기냐고요? 믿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초보라 시안을 많이 준다고 쓰고 실제로도 보여줄 로고가 많기 때문이에요. 고객은 선택의 폭이 넓은 걸 좋아합니다. 그리고 정말 재밌는 건 로고 문의가 들어오면 추가 문의가 따라옵니다. 명함도 해주시나요? 간판도 가능하신가요? 이럴 때는 직접 만들지 말고 외주 주면 됩니다. 우리는 그냥 중간 마진만 먹는 거죠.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두 번째 채널을 열어야 합니다. 바로 블로그입니다. 브랜드 블로그를 하나 만드세요. 예를 들어 주는 로고라는 가상의 회사명을 만들어 블로그를 운영하는 거예요. 제목은 로고, 시안 몇 개 받아야 할까? 내용엔 우리가 만든 예시 로고를 넣고 시안 다섯 개에 사만이라고 쓰는 겁니다. 그럼 고객은 이 가격에 이 퀄리티가 나와? 하고 문의하게 돼 있어요. 이렇게 크몽에서 연습하고 블로그에서 고정 매출을 만드는 구조입니다. 처음엔 하루 한 건도 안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리뷰 하나, 작업 하나가 쌓이면서 고객도 함께 늘어납니다. 처음부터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. 처음엔 따라만 하세요. 로고폴리, 크몽, 블로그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그리고 똑같이만 하세요. 그렇게 한 달만 해보면 어느 순간부터는 내가 로고, 회사 대표처럼 행동하게 되어 있을 겁니다. 이 방법은 안 하면 그냥 평생 남의 로고만 보고 사는 겁니다. 지금 시작해서 시안 다섯 개만 만들어 보세요. 그게 당신의 첫 번째 수익이 될지도 모르니까요. 고정 댓글에 실제 사용한 사이트와 템플릿, 예시 이미지 모두 정리해두었습니다. 시작하려면 딱 그 링크만 누르시면 됩니다.